굉장히 후반전은 재미에 중점을 두게 되었는데요.
너무 기쁘고요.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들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제가 60대인데요. 이거 시니어 모델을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해서 날아다니고 있어요, 요즘은.
이거 하면서요, 굉장히 자존감이 뿡뿡 올라갔어요.
오늘이요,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실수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다음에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굉장히 신나고 재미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중장년층 선생님들 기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모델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자신의 재능을 타인에게 의미 있게 활용한 4명.
그렇습니다. 중용이라는 책에는 인일능지 기백지, 인심능지 기천.
저희도 느끼게 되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전에 대한 오해를 알아보았었고, 두 번째로는 그동안 진행했던 글쓰기 모임에서 참가자분들이 써주셨던 글을 함께 공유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민들을 이제 사연을 받아서 저희가 고전의 문장을 통해 고민 상담을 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동안 사연자분의 사연을 모으고 또 어떤 편견 이런 것들 해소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조금 저희가 의미 있었다, 이게 헛되지 않았다 이런 걸 깨달은 것 같습니다.
저희 향후 계획은요, 그 고전의 유용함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이나 세미나, 워크숍 등을 더 기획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트앤트의 나윤수입니다.
안
저는 되게 잘 페인팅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줄게요. 위에 올려두시고 하시면 안 돼요.
핑크색을 사용해 볼게요. 한 번에 잘 해주셔야 돼요. 저 살짝 떨리네요. 이게 내가 스스로 이제 작품도 해보고 클래스를 직접 작가분 거를 보고 작품도 해보고 해서 되게 재밌는 프로젝트가 됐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우선 9월 4일에 지금 크라우드 펀딩을 런칭할 계획에 있고, 지금 방금 보신 것 같은 저희 그 프로젝트로 진행한 클래스를 크라우드 펀딩으로 9월 4일에 런칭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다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이제 마사요시 마츠모토라는 벌룬 아트계 이제 끝판왕 아티스트 분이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날을 기다려주시고 이 프로젝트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살짝 떨리네요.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세워볼게요.